자기 지금 뭐 하고 있어?
아, 나 영화 보려고. 아, 뭐 보지? 아싸, 월급 들어왔다. 오빠, 뭐 먹고 싶어? 내가 다 쏠게.
진짜? 내가 일 끝나고 바로 갈게.
어, 뭐야?
왜?
갑자기 불 다 꺼졌어.
에? 갑자기?
전기 나간 거 같은데?
두꺼비집 한번 확인해봐봐.
아, 씨, 무서워. 뭐라고?
아, 두꺼비집 한번 확인해보라고.
오빠, 이거 안 되는데? 오빠? 오빠? 오빠!
월급 들어왔다며. 육십만 원.
와, 월급날 기가 막히게 빼가네, 진짜.
그?
십오만 원?
관리비.
아씨, 한 번에 빼가지 꼭 여러 번 나눠서 가져가더라. 어? 아, 몰라. 영화나 보자. 뭐야, 왜 이래?
월급 들어왔다며.
아이씨.
월급 들어왔다며.
아, 진짜. 아, 왜 안 돼?
월급 들어왔다며.
아, 또!
월급 들어왔다고? 월급 들어왔다며.
디즈니는 보지도 않는데 다 취소해버릴 거야!
저번 달부터 시간 남겨놓고 안 했어.
돈 이렇게 다 빼가면 돈은 언제 모아, 씨. 여보세요?
여, 여보세요?
어, 오빠.
자기야, 나 다 왔어. 내려와.
아.
오늘 진짜 자기가 쏘는 거야?
아, 당연하지. 오빠가 평소에 많이 사줬잖아.
내가 그럴 줄 알고 알아봤거든? 한우 오마카세가 있고 스시 오마카세가 있어. 한우 오마카세는 인당 십오만 원 정도고 스시 오마카세는 인당 십만 원. 어때? 자기
뭐가 좋은 것 같아?
어?
어? 왜 자기야?
아, 아니야.
왜? 자기 월급 들어왔다며.